대학들은 수능 최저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 방법. 여기는 이제 반영 과목, 이게 성적 산출 시에 반영 과목이 어떻게 반영이 되는지 아주 상세하게 적어놨죠. 그래서 요런 거 학생들이랑 함께 좀 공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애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진로 선택 과목이거든요. 성취도 ABC 평가 어떻게 반영되죠? 이렇게 점수대로 반영이 되거나 등급으로 아예 환산하는 방법도 있어요. 특히 그 가천대학교가 그렇더라고요. 진로 과목 A는 1등급, B는 2등급, C는 3등급으로 환산해서 점수 들어간다고 하니까 꿀팁 잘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 변화 반드시 살펴봐야 하죠. 근데 요즘 점점 추세가 어떤 추세냐면 수능 최저 기준이 좀 되게 완화되는 기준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자연계열 같은 경우는 폐지 대학이 점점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수학과 탐구 과목, 선택 과목 제한 폐지가 많이 이루어졌다고 해서 이것도 학생들이랑 함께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학교 폭력 당연히 평가가 대입에 적용됩니다. 아, 이대는 아예 대상 제외가 돼요. 연대는 아예 지원 불가되고요. 네, 학폭 절대 안 되도록, 아, 절대 하지 않도록 <laughs> 아이들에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학추 전형, 그러니까 곧 지역 균형 전형이라고 하는데, 학추 전형은 사실 전교 1등에서 한 20등, 그 안에 있는 학생들이 학교장 추천 전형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 학교 내에서 잘하는 친구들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점점 이제 늘어나고 있어요. 학추가 인원수가 더 많이 이번에는 좀 많이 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냐? 교과 성적 향상이 필요하죠. 3학년 1학기, 아, 나는 이제 이미 졌어. 나는 이제 더 이상 할 게 없어. 라고 해도 마지막 이 남은 걸 이제 진짜 쥐어짜서 해야 되잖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가천대는 진로 과목이 A 등급은 1등급으로 환산되니까 보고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수능 최저 반드시 공부해야 되죠. 그래서 7월 기말고사 끝나자마자 수능 전환해서 11월까지 끝까지 다 달려갈 수 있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교과 관련 역량은 세특 관리 해주면 되겠죠. 유의미한 세특 관리가 되도록 면접이나 생기부 점수 들어가는 학교에서는 당연히 세특 보기 때문에 그거 한번 고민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상 뽕푸시 이상 코치였습니다.
엄청 저 이번에 변화되는 생기부에 대해서 꼼꼼하게 정리해 주셔가지고 학생들하고도 같이 이야기 나눠볼 만한 내용들이 정말 정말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저희 좋아요, 하트 꾹꾹 부탁드려요, 여러분. 제가 잠시 1분의 시간을 드릴 테니 모든 분들에게 게시글에 하트와 좋아요, 저희 카페뿐만 아니라 블로그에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은 하트 꾹꾹 다 누르시고 있는 걸로 지금 보여져가지고 저희 그러면은 내 학생은 외계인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저희 오늘 내 학생은 외계인 문재 코치님과 윤수경 코치님의 학생을 한번 만나보려고 하는데요. 지혜 코치님 먼저 한번 공유해 주세요.
아, 네. 어, 네.
네.
네, 제가 공유하고 싶은 친구는 홍지우 학생이라고 우리 슬기 수석님께 보급받아서 작년까지 네, 했던 친구입니다. 현재는 고2지만 헤어질 때는 고1이었고요. 선정 이유가 과외보다는 약간 학원이 잘 맞는 사례라서 제가 코치님들과 함께 얘기하고 싶어서 들고 왔어요. 수업 시작할 때와 끝날 때 꾸벅 인사를 잘해주고 묻는 질문에 대답을 정말 잘해주는 친구였어요. 그런데 숙제를 너무너무 안 했습니다. 한 8개월 정도 진행했는데 한 제대로 한 게 한 두 번 정도? 밖에 안 되고요. 그런데 이 친구의 특징이 숙제 안 한 이유를요, 정말 스토리라인이 완벽하게 얘기를 해줘요. 그래서 이 얘기를 이제 어머님이랑 슬기 수석님과도 한번 얘기를 나눠봤는데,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네, 말은 정말 잘하는 학생이니까 그런 말이 속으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숙제를 그래도 조금 해야지만 복습도 하고 성취도가 올라갈 수 있어서 저는 숙제를 할 수 있는 양만큼 양을 조절해 주거든요. 그래서 너무 많냐? 그럼 줄여주겠다 해서 줄여주기도 하고 별 수단을 다 해봤어요. 맨날 뭐 연락을 해가지고 오늘 무슨 숙제 했어? 뭐 했어? 하고 그렇게까지 해줬는데 끝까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수험기간 초반에만 한 두 번 정도 하고 끝까지 네, 진척이 없었던 학생이고요. 근데 또 문제점이 시험을 보고 나서 시험지를 제출해달라 그러고 하면 친구 시험지를 찍어서 보내줘요. 그리고 성적이 그럼 대략 얼마 정도일 것 같아? 라고 하면은 좀 말도 안 되는 점수이긴 한데 그걸 말해줬거든요. 한 뭐 30점이 될 것 같아요. 뭐 어떻게 어떻게 40점이 될 것 같아요 하는데 어머님이랑 상담해보면 그것도 거짓말. 한 20점대? 이렇게밖에 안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님도 아니 투자한 게 있고 공부하는 게 있는데 선생님이 어떻게 이 점수밖에 안 나올까요? 그래서 저는 또 어머님한테 점수를 전달받고 또 충격받고 어머니 제가 들은 점수는 그게 아닌데요. 이러면서 조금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어머니께서 이제 고민을 하시다가 이제 학원으로 변경하고자 선택을 하셨을 때 저는 오히려 어머님께 잘하신 선택이다. 다양한 대안을 한번 고려해 보실 수 있는데 지우처럼 이제 숙제 관리가 안 되는 친구는 학원에서 잡아놓고 숙제를 안 하면 안 보내주는 그런 곳으로 한번 가보십시오. 그리고 이 친구가 이제 평소에도 자기 변명이 잘 되는 친구니까 그런 부분도 세심한 게 신경 써줄 수 있는 학원인지를 선정하시기 전에 꼭 챙겨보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학생이랑 조금, 네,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된 거죠? 그렇지만 어머님과는 네, 관계 형성이 좋았고, 네, 소통이 잘 됐던 부분이라 끝까지 마무리할 때 어머니랑 네, 관계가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 학생의 버추 장점은 일단 그래도 예의가 발라요. 남학생인데 카메라에 한 네, 3분의 2 정도의 얼굴을 <laughs> 비춰주고 시작할 때와 끝날 때 이렇게 고개를 꾸벅 숙이면서 인사를 해줘서 예의가 바르고요. 그리고 얘기를 잘합니다. 근데 이 네, 이유가 아마 수업을 하기 싫어서 <laughs> 썰을 풀지 않았을까 싶게. 네. 그래서 이런 장점이 있었던 친구인데 다시 만난다면 네. 저는 그냥 학생한테 솔직하게 말해서 아니면 어머님한테 솔직하게 말해가지고 개선점을 네. 그래도 찾아가려고 끝까지 더 노력을 해보고 싶기는 해요. 저희가 할 수 있는 한 다 했다고 하지만 그래도 한번 다시 시도를 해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한 게 무뚝뚝하지 않고 질문에 대답을 잘해줘서 네, 저를 외롭지 않게 해줬던 친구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음. <clears throat> 맞아요. 저도 이 지우 친구 헤어질 때 똑같이 말씀드렸거든요, 어머니한테. <laughs> 지우는 관리형 학원, 숙제를 못하면 남기고 일찍 부르고 무조건 학원에서 더 닥달하고 그러는 학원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거짓말을 해도 남아있으면 뭐 야자를 해도 주말에도 부르면 일요일에도 부르면 그걸 뭐 어쩔 수 없이 해야 하는 그런 상황으로 가는 게 지우한테는 제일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셨고, 어머니도 그런 과목을 전 과목으로 다 관리를 좀 해주는 학원을 많이 고민을 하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렇게 좀 자기를 숨기는 친구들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솔직하게 말을 해주면 차라리 솔직하기 때문에 뭔가 해결책을 대응을 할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저희 그러면 지금 해피 문자 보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최종본 국장님께서 <laughs> 최종본으로 올려주셨는데요. 가장 최근에 올라온 내용으로 링크 전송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여러분. 이름 꼭 수정해서 보내주세요. 저 가끔 이름 수정 안 보내서 보내다가 화들짝 놀랄 때 있거든요.
<laughs>
<laughs> 동그라미만 가가지고 아이고 하면서 <laughs> 다급하게 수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게시글은 또 특히 저희 또 읽어볼 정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음, 음.